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에이치엘비 보유하신 분들이 아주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는 훨씬 힘이 들고 암담하기까지 한 심경이실 겁니다. 위에서의 이십, 삼십 퍼센트보다 밑에서의 오, 육 퍼센트가 훨씬 아픈 법이니까요. 일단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입니다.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전주보다 이만 삼천 명 증가한 팔십팔만 오천 명을 기록했고, 이는 시장 예상치인 팔십만 팔천 명을 크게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지난 구월 초 이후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전일 발표되었던 십일월 미국의 소매 판매도 시장 예상치보다 큰 폭으로 부진했었습니다. 코로나 확산세 심각 상태로 소비와 고용 등 핵심 경제지표가 완연히 악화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신규 재정부양책이 곧 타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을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민주공화 양당이 구천억 달러 규모의 부양책 합의에 근접했다는 보도를 잇따라 내어놓았습니다. 전일 나온 연준의 완화적 통화정책 지속 방침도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하며 다우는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 경신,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장중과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한편 에프디에이 자문기구는 모더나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했고, 이 권고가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에프디에이는 모더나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십이호의 빅스는 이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이십일 점 구삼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장입니다. 뉴욕 증시의 사상 최고가 경신에도 고점 경계감을 가진 채로 우리 증시는 소폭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정규장 기준 칠 일 연속 외인 매도와 기관의 동반 매도가 진행되며 오전장 좁은 폭 안에서 이렇게 변동성을 보인 뒤에 오후 들어 기관의 매도가 감소하자 변동폭을 줄이며 이천칠백칠십이 점 일팔 포인트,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십자 양봉 도지로 마감하며 연이틀 도지를 만들었습니다. 주봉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한 밑꼬리 양봉 도지로 칠 주 연속 상승 양봉이긴 하지만 고점에서의 도지로 힘에 부치는 모습이 확연히 보였습니다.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장 초반 외인기관 양매도로 다소 급격한 상하방 변동성을 만들며 구백사십팔 점 이팔 포인트까지 최고가를 높였습니다. 이후에 다소 탄력이 떨어지는 흐름을 보이다 장 후반 외인이 강하게 매수로 돌아서며 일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며 구백사십칠 점 이사 포인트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마감하며 장중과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주봉으로는 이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한 양봉으로 칠 주 연속 상승입니다. 코스피에서 외인은 천구백사십이억 매도, 기관은 천오백이십억 매도를 보였고, 코스닥에서 외인은 사백사억 매수, 기관은 육백구십삼억 매도를 기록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 백삼 퍼센트, 코스닥 칠십팔 점 육 퍼센트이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십팔 점 구조, 코스닥은 십사 점 삼조의 규모를 보였습니다. 대형주들의 탄력이 떨어지며 고점에서 다소 지친 기색이 역력한 코스피이고 환율도 반등하며 외인 수급이 강하게는 아니지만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이틀 코스닥을 이끈 아이티가 쉬어가자 제약바이오가 받쳐는 주었지만 철저하게 개별 장세 흐름이었습니다. 양시장 모두 고점 경계감에 사로잡힌 상황입니다. 우리 시장 장중에 아시아 증시와 미국 선물은 일제히 약세 진행하였습니다. 영 점 이 원 상승 출발한 원달러는 육 점 사 원 상승한 천구십구 점 칠 원의 양봉 마감이고, 보합 출발한 선물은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삼백육십육 점 삼공 포인트의 음봉으로 외인 매수, 기관 매도를 보였습니다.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출발한 코스피 빅스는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십구 점 오칠 포인트의 음봉 마감입니다. 코스피 대형은 셀트리온 일 퍼센트대, 삼성물산 일 퍼센트대, 한국전력 팔 퍼센트대 강세 외엔 대체로 약세를 보였고, 코스닥 대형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퍼센트대, 셀트리온 제약 삼 퍼센트대, 에스티팜 이 퍼센트대 강세 외엔 대부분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코스피 의약은 종근당 계열과 대웅제약의 급등, 유한양행, 부광약품, 영진약품 등의 강세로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양봉을 기록했고, 코스닥 제약은 셀트리온 제약과 에스티팜, 오스코텍, 삼천당 제약 등의 강세로 일 점 삼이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테마로는 페인트가 삼 일째 초강세를 보이고 있고, 건설, 스마트 그리드와 이재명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조선, 자동차, 모더나 테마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바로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출발한 엘비는 최근 사거래일과 같은 패턴인 장 초반 잠시 상승권 후에 특유의 그 매도 수급이 나타나고 호가창은 하방으로 세팅되고 프로그램 매물은 규칙적으로 하방 압력을 주고, 그러하니 상방 매수는 사라지고 받치는 매수만 존재하며 호가가 지속적으로 훼손되는 패턴이 연속되었습니다. 오늘 상승 양봉이 반드시 필요했지만 구만 삼천오백 원을 이탈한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장중 변동폭 이 점 삼오 퍼센트, 평균가 구만 이천육백사십육 원입니다. 어제의 백육십 퍼센트인 육십칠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신한계좌의 프로그램 매도는 같은 패턴으로 지속되며 금주의 코스닥은 외인 매수가 사 일이었지만 엘비는 금주 오 일 연속 외인 매도 우위로 잡힙니다. 이 신한계좌의 물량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메리츠 계좌의 매물도 최근 중 가장 오늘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주봉은 이백육십팔만 주의 적은 거래량으로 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음봉으로 삼 주 만의 음봉, 그리고 주봉 육십 주선을 하회한 마감입니다. 구만 삼천오백 원 이 지지선을 이탈한 음봉 마감으로 이제 직전 저점인 구만 초반대까지 열리게 됩니다. 아직 전반적으로 적극적인 하방 수급이 아닌 특정 하방 매물의 매도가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는 음봉이라 이 하방 수급의 소진 시 반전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구만 초반에서 구만 원선 붕괴를 우려하는 투심이 형성되며 그동안 기다려왔던 개인 매물의 집중 현상이 발생할 개연성도 다시 커진 상태입니다. 직전 저점 이탈 여부에 대한 체크가 필요할 것이고 무엇보다 지금의 수급 상태가 바뀌어져야 할 것입니다. 엔디에이 신청 여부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시겠지만 그것보다 특정 수급에 의한 하방이 더 낮아진 가격대에서 장막판 시간대, 그리고 오늘 금요일 더 많은 동조 매물을 유도한 것입니다. 다음 주 주봉이 이번 주 주봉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주봉 추세는 하락 추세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현재의 투심으로서는 다음 주 이번 주 낙폭을 회복하는 반등 주봉이 나오리라는 확신이 어디에도 없는 상황이지만 다음 주 주봉이 이번 주 주봉을 회복 또는 회복 시도하는 양봉 주봉이 나올 것이라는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이 예측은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 때문에 위로해드리는 차원의 그런 예측은 아니라는 점 밝혀두겠습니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는 후반부에 다시 자세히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보합 출발한 엘생도 엘비와 같은 흐름을 보이며 장중에 지루한 약세 흐름을 이어가다가 동시호가 진입 직전 장대 분봉을 세우며 이십, 육십일선 지지한 짧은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장중 변동폭 이 점 칠 퍼센트, 평균가 이만 칠천오백십이 원입니다. 어제의 백구 퍼센트인 오십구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주봉은 삼백이만 주의 적은 거래량으로 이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한 음봉으로 정배열 상태인 주봉 이평 이탈은 없었습니다. 엘비처럼 극단적이지는 않았지만 신한계좌의 외인 프로그램 매도는 있었습니다. 엘생은 이번 주에 그동안의 계열 연동성과는 달리 엘비의 수급 약세에 연동은 하지만 제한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특정 매도 수급이 엘비보다 약한 상태인 엘생이 이만 팔천 라인은 하회했지만 극단적인 이탈 상황을 보이지 않는다는 면에서 계열 전체로는 부정적이지는 않겠습니다.
에이치엘비 파워는 이 박스의 하단으로 옮겨오는 짧은 음봉이 나왔고 아직 이탈 위협은 없었습니다. 주봉도 역대급으로 적은 거래량인 삼백구십칠만 주의 거래량으로 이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한 음봉으로 이십 주선에서 마감하였습니다. 파워의 천이백구십오 원, 여기 이탈 여부가 계열 전체의 가늠자로 보자는 말씀은 자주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탈 이후 특유의 음봉 행렬이 나타나고 있고 그 하락 각도도 다소 가파릅니다. 만 육천삼백오십 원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만 삼천칠백 원까지 이론적으로 열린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그 구간의 중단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주봉은 십 점 이구 퍼센트 하락 음봉으로 이 주 연속 장대 음봉 주봉입니다. 만 삼천칠백 원 이 라인까지는 약 십 퍼센트의 이격이 있어 여기까지 확인한다고는 현재로서는 볼 수 없고 결국은 대장인 엘비의 반등 회복이 어디서 나오냐에 따라 계열 연동성이 적용될 것입니다. 다음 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참 어려운 주식이라고 생각들 하실 겁니다. 예, 맞습니다. 정말 어려운 종목입니다. 그런데 모든 주식은 다 어렵습니다. 올해 여러분들께서 엘비에 갇혀 아무것도 못하시고 계실 때 여기저기서 급등 파티가 나온 그 종목들도 일부 신규주를 제외하고는 각고의 과정과 시간을 보내지 않은 종목은 한 종목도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매집, 하락, 횡보, 골파기, 다시 매집, 다시 긴 횡보의 패턴을 보이는 주식은 짧은 상승 곡선을 끝내고 나면 이탈, 급락, 횡보, 다시 하락, 그리고 깊은 곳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긴 세월을 보냅니다. 그리고 조금 전 이야기 드린 그 매집의 단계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종목에 따라 재료의 타이밍에 따라 그것이 짧거나 길거나의 차이는 있지만 그것이 주식 시세의 사이클입니다. 지금 엘비는 그 과정에 어디쯤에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엘비에 들어온 이유가 재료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재료에 따라 그 종목의 가치가 정해집니다. 그로 인해 많은 분들이 엘비가 강세를 보일 때는 재료에 현혹되어 따라 들어가셔서 지금 너무 힘드시거나 아니면 또 그 전부터 보유는 했겠지만 그 재료의 매력으로 인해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하시면서 좋은 가격에 못 파신 것으로 인해 그 이후의 일 년 이 개월이 극도로 힘든 데다가 다른 종목의 급등을 보며 극단적인 박탈감을 느끼시는 것입니다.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보는 것보다 재료 자체에만 빠져 있었고 지금도 회사에서 언급한 그 스케줄에 대해서만 기다리고 원망하는 입장이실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이 움직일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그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 절정의 타이밍에서 최고의 재료가 나오게 되고 주가는 좋은 흐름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거래량이 없고 하단을 위협할 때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매수할 생각보다 공포심에 매도를 떠올리는 것이고, 강하게 상승할 때는 나도 모르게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 좋은 장에서도 엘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급등 종목들을 보시면 고점에 갇혀 힘들어하는 개인분들이 지금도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엘비 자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방이 얼마나 열려있는지, 어차피 지금까지 대응을 못하신 분들께서는 거기에 대한 체크와 자기 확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공포를 가질 때 여유있게 매수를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투자의 기본입니다. 주말입니다. 주가와 시장은 잊으시고 편한 휴식 취하시기 바랍니다. 온 신경을 곤두세워도 장은 이미 끝났습니다. 휴식을 가지고 다시 차분히 생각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도 마음이 힘들고 여유가 생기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내일 저녁 제가 올 한 해를 간단하게 돌아보는 실방을 할 생각이니 참여하셔가지고 저랑 이야기하는 시간을 같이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